자, 팔 주차 주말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시험지 보시면 알겠지만 어, 해석 문제를 넣기보다는 우리가 어법 유형에 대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어법을 위주로 변형 문제를 구성했습니다. 자, A번 보시면요. that이냐 what이냐인데 이거는 당연히 수업 시간에 배운 대로 what 같은 경우에 조건을 두 가지를 알고 있으면 되죠. 첫 번째로 뭐라고요? 선행사가 없으면서 뒤에 절이 불완전하다인데 뒤에 절이 불완전한 건 맞아요. 하지만 지금 이게 전체가 이 선행사 the only resource를 꾸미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that이 되고요. 자, B번 같은 경우에는 어, 얘는 약간 중학교 때 어이구 뭐야, 중학교 때 배우는 문법 포인트인데요. few의 이제 원급이 few, 그 다음에 less의 원급이 little입니다. 그래서 few는 뒤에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오고요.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의 비교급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복수형으로 쓰였잖아요. 복수형으로 쓰였다는 것 자체가 셀 수 있는 명사라는 뜻이기 때문에 정답은 fewer가 되고요. C번 같은 경우 대동사였죠. 대동사가 앞에서 어떤 동사를 활용했냐라는 거를 고르면 되는데 보시면은 use라는 일반 동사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did라는 대동사를 쓰는 게 맞겠죠. 자, 어, 사 번 보시면요. 알맞은 형태로 어, 비동사를 활용해라인데 지금 보시면은 우리 동사는 항상 어떤 거를 맞춰줘야 한다고 했죠. 첫 번째, 동사 자리인가를 판단해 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세 가지 시제 그리고 태, 그 다음에 수일치를 확인해 줘야 하는데요. 이것들을 모두 반영해서 여러분들이 서술형을 영작을 하더라도 비동사는 모두 반영해서 어, 아, 비동사뿐만 아니라 모든 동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동사를 써주셔야 되고요. 지금 보시면 어, 첫 번째 우리 문장 맨 처음부터 판단하기로 했죠. <clears throat> 주어가 나오고 나서 어, 인공지능의 주요한 특징들 중 하나는 이라고 나오면서 지금 그 하나가 뭐냐면은 여기에 that부터 새로운 문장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제는 여기 동사가 와야 된다는 건 알겠어. 동사 자리면서 시제가 전부 이 글 자체가 어, 현재형으로 나와 있고 그 that절 안에도 지금 현재형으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시제 현재면서 비동사는 수동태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어, 수동태 같은 거 생각 안 해줘도 되고 마지막으로 수일치는 주어가 누구죠? one 하나죠. 그러니까 단수로서 비동사의 현재형 단수 그러면서 삼 인칭이기 때문에 정답은 is가 되겠습니다. B번 보시면요. that은 단수, those는 복수를 고르는 건데 어, 이건 우리 수업 시간에 다뤘던 대로 미래의 컴퓨터들과 과거의 컴퓨터들이라고 해서 those 복수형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바로 넘어가 볼게요. 어, 육 번도 C번 어딨죠? 네, 여기 아까 that와 같은 문제예요. 근데 여기서 have 뒤에 목적어 없는 건 맞지만 어, 지금 이런 영향이라는 것을 꾸미는 거기 때문에 관계사 that을 골라주시는 게 맞겠죠.
자, 칠 번 바로 볼게요. 또 똑같아요. that이랑 what. 이제 that이랑 what은 진짜 구분 가능하죠. 지금 선행사가 없고요. 근데 여기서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그들이 얘기할 수 있다. 인간의 언어로. 이거 완전한 문장이죠. 뒤에 뭐가 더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 완전하기 때문에, 물론 선행사가 없어서 what이 약간 구미가 당기지만 지금 뒤에 완전한 문장이 이어졌기 때문에 정답은 that이 되고요. 자, 어, B번도 볼게요. 지금 자, made라고 하면은 얘가 원래는 과거형으로 잘 쓰이는 거 우리가 봤지만 지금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다 수동인데 얘는 그냥 pp, 얘는 be 피피라고 해서 우리가 그냥 pp 혼자서는 어, ing와 마찬가지로 동사가 될 수 없고요. be동사가 결합하면 얘는 이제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동사, 그냥 피피는 동사가 아니다. 그러면 여기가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줘야 되는데, 자, Animal Cartoon Characters and Toys가 전체가 주어겠죠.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보시면은 are이란 동사가 나와요. 근데 이 사이에 접속사가 없죠. 뭐 after요? after는 그냥 동물들을 본따서 만든 어, 캐릭터나 장난감들이니까 여기서는 이거 전체가 얘를 꾸며주게끔, 즉 made를 그냥 골라주시면 됩니다. 다시 기억하세요. pp 혼자서는 동사가 될 수 없지만 be동사와 결합하면 be 피피는 어, 수동태의 동사가 된다는 거. 자, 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예요? 자, 보시면은 어, 최근에 애니메이션 movie에서는 어, 트렌드가 뭐냐면요. 이거 쫄지 마세요. has been이 나왔다고 쫄지 마시고 얘는 그냥 현재 완료고 이 안에 알맹이 be동사만 보시면 됩니다. 즉 트렌드가 뭐냐면 동물들을 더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라고 해서 여기 그냥 동사를 명사화 시켜주면 됩니다. 근데 동사를 명사화 시킬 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동명사로 지금 보신 답처럼 동명사로 만들어주거나 아니면은 두 번째, to 부정사도 명사적 용법으로 네, 명사처럼 동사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to show나 혹은 showing이라는 동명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D번도 볼게요. 이거 약간 어, 우리 같이 했던 건데 일반적인 전략이고 그 전체가 다 이제 수식어죠. 수식어. 어, 어디까지 appealing까지 그리고 여기 adults까지 전체가 수식어이기 때문에 여기도 어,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 따져준 다음에 시제, 태, 수일치를 종합해본 결과 여기는 동사 자리가 맞고 그 다음에 현재형 단수 삼 인칭 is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십일 번 볼게요. 아, them이냐 themselves 이거 무조건 해석해야 되죠. 근데 이것도 우리가 봤던 대로 어, 미취학 아동들이 믿습니다. 뭐라고 믿냐면은 그들의 부모님들이 어, 그들에게 말하는 거겠죠. 부모님들이 자기 자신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preschoolers 가 다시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어와 지금 목적어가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them이 되고요.
Damn. 네, 그 다음에 어, 십이 번 B번 보시면요. 또 단수냐 복수냐 고르는 거 이거 너무 쉽죠. 이제는 어디서부터 본다? 처음부터 본다. 처음부터 보시면은 전치사 명사 패스하고 그 다음에 전치사 명사 패스하는데 관계사절 괄호치죠. 근데 여기 who is와 knows와 knows가 지금 묶여져 있고 and로 그리고 how to do things 자체가 know의 목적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전체 괄호 쳐주면은 딱 한 단어 thinking만 주어로 취급하는 거죠. 이때 동명사는 항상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정답은 is가 됩니다. 자, C번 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주어가 다시 돌아오면 him 아니면은 himself를 아, 미안해요. 주어가 다시 돌아오는 경우에 himself죠. 그게 아니라면 him을 골라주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어, thinking of himself 똑같은 구조가 나와요. 아까 B번에서 봤던 거랑. 어, 그 스스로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종류의 소년? 좋은 조력자의 소년이라고 생각하는 거 얘가 주어죠. 얘가 주어면서 어, 지금 그 소년이 여기에 오는 것 같지만 지금 이 소년과 이 주어인 thinking은 완전 다른 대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답은 him이 된다는 거. 어, 십사 번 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어, 십사 번에 윗글의 괄호 A 안에 단어를 알맞은 형태로 쓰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동사 문제도 마찬가지로 동사 항상 뭘 생각해라? 동사 자리인지 그 다음에 시제, 태, 수일치 이렇게 세 가지를 추가적으로 생각해 줘야 되는데요. 항상 문장 어디부터? 처음부터 봐라. 학생들과 전문가들인데 수년간의 트레이닝을 했고 전문화된 어떤 학위, 그러니까 전공 학위를 받은 거죠. 스포츠 비즈니스, 비즈니스에서 그들 역시 그들 또한 찾을 거래요. 혹은 발견할 거고 느낄 거래요. 뭘 느낄 거야? 그들 스스로가. 우리 이거 find 같은 경우에는 기억해 둡시다. 목적어 보어 자리에 여기 형용사나 아니면은 분사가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give가 동사로 쓰일 수는 없어요. 동사 자리는 아니에요. 왜? 이미 find라는 동사가 나와줬기 때문에 접속사가 없어서 여기는 동사 자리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시제 같은 거나 태 이런 것들, 뭐 수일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요. 수일치나 시제는 거의 반영이 안 되겠죠. 하지만 지금 조언을 주는 거예요, 받는 거예요? 이 학생들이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그러니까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나 완전히 낯선 사람들, 어떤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들로부터 어, 어떻게 걔네들이 일을 해야 되는지 조언을 받는 거기 때문에 지금 어, 수동형을 쓰는데 중요한 거는 being이 원래 정답 being given입니다. 하지만 영어에서 being given에서 분사로 쓰인 being은 거의 생략이 자주 되기 때문에 given이라고 써도 무방해요. 네. 다만 뭐 여기서 어, are given 이런 거는 쓰면 안 된다. 왜? 동사 자리가 아니니까.
자, 십오 번 <clears throat> B번에 보시면은 tell을 쓸 거냐 telling 쓸 거냐. 마찬가지 얘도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는 거죠. 왜? tell은 지금 동사 복수형 혹은 원형인데요. telling 같은 경우 제가 뭐라고 했죠? 기억하세요. ing 혼자서는 절대 동사가 될 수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어 동사부터 찾을 건데 그들 중 다수가 비난에 직면한대요. 그렇죠? 누구로부터? 팬과 커뮤니티 멤버들부터 멤버들로부터. 근데 여기까지 읽으면은 당연히 지금 접속사가 없는 상황이니까 동사를 추가적으로 쓸 수 없는 자리다. 그래서 동사가 되지 못하는 telling을 골라주는 게 맞습니다. 다음 C번은요. much는 비교급을 강조하는데 만약에 여기 few가 아니라 fewer였다. 그러면은 much를 골라주는 게 맞지만 지금은 그냥 few죠. 그래서 원급을 강조해주는 어, 굉장히 적은 수 혹은 거의 사람들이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라고 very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질문 볼게요. 마지막 질문 맞나요? 네, 마지막 질문이네요. 자, 십칠 번에 보시면은 단수 복수 고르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 자, 처음부터 있는 겁니다. Some countries가 주어, 얘가 동사. 그 다음에 얘가 목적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 여기서 한번 끊기겠네요. 왜? when이 접속사니까. 접속사가 나왔다는 말은 새로운 문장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근데 transplantation 이게 뭔데요? 어, 장기를 다른 사람에게 이식하는 거죠. 근데 이 transplantation 자체는 어, 지금 단수 취급해야겠죠. 왜? 셀 수 없는 명사니까 복수형도 아니죠. 그러니까 정답은 is가 되겠습니다. 어, B번 보시면요. <coughs> 몇몇 어, 유럽 국가들에서는 합법적인 어, 필수 조건이 있는데요. 그 필수 조건에 지금 보시면은 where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고 했는데 바로 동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뭐가 없다? 주어가 없기 때문에 정답은 that 혹은 that 말고도 뭘 쓸 수 있어요? which를 쓸 수 있겠죠. 서술형이라면. 그렇죠? 자, C번 보시면요. 마찬가지 주어와 이 they와 같은 대상이면 themselves 아니면은 다른 대상이면 them이 올 건데 자, 뭔지 한번 판단을 해봅시다. 읽어볼게요. 그 문장에서 자, 하지만 뭐가 의심스러워? 가주어 진주어죠. 이러한 조건들이 대중의 의심을 줄일 수 있을까? 그건 좀 의심스럽다. 얼만큼 많이 그 어, 이러한 요구 조건들이 그 대중들의 의심을 만드는 것만큼, 그러니까 만드는 것만큼 줄여서 상쇄시킬 수 있을까니까 지금 첫 번째 they는 뭐예요? requirements죠. 두 번째 여기 나온 them 혹은 themselves는 뭐예요? public suspicions. 그러니까 주어와 목적어가 다른 대상이다. 그래서 정답은 them. 자, D번 마지막 단수 복수죠. 근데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은 as a matter of 어, 일관성의 경우에는 적어도 일관성을 한번 따져보면 어, 어떤 이 장기 기증자의 사망에 대한 진단 기준은요. 여기까지가 주어. 이게 뭐가 되어야 한다? 가, 정확히 같아야 한다. 누구와 같아야 해요? 어, 약간 여기서 for이 지금 중복되는 거 보입니까? for. 그러니까 장기 기증자에 대한 사망 진단이 그거에 대한 기준이 누구와 같아야 해요? 즉각적으로 매장을 하거나 화장이 약간 예정된 혹은 의도된 사람들에 대한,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들이 사람들 여기서. 근데 중요한 거는 이때 이 사람들이라고 해서 those를 고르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어 those 맞네요. 그렇죠? 예. 이 사람들이라고 해서 바로 those를 고르는 게 아니라 이 that과 those가 어떤 거를 지칭하고 있는지를 봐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for whom 자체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요? 이 사람들에 대한 기준과 어 그 장기 기증자에 대한 사망 진단 기준이 같아야 한다라고 해서 이 those는 어 기준, 이 criteria라는 단어를 받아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알아둬야 되는 게 어 criterion이라고 쓰는 게 있고 criteria라는 게 있어요. 얘가 이제 똑같은 기준이라는 뜻인데 얘 위에 게 단수형, 밑에 게 복수형입니다. 약간 그런 거예요. 이런 게 비슷한 게 뭐냐면은 우리 medium 있죠, medium. Medium 약간 뭐 medium rare, well done 이런 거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매체라는 건데 어떤 단수형의 매체고요. 얘 복수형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디어. 얘가 복수형입니다. 매체라는 뜻이죠. 혹은 매개체라는 뜻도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단어를 평소에 많이 공부하시되 이번에 어법 한번 잘 복습해서 어, 다음 주 클리닉 테스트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